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잘못 친 거고요. 쳐가지고 에바 타워 있길래 에바 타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죽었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에바가 여기 몰려있네요. 지금 이러니까 안돼, 빨리 갔어야 되는데 점프하면서 피해볼게요. 아, 이게 뭐야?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에이미 바이러스가 왜 이러는 거지? 어, 지금 큰일 났어요. 사람들한테 에이븐 에바에 걸려서 세상을 망했어. 아까 전에 저기 뭐가 있었는데 지금 이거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큰일 났거든요. 저기 밖에 아까 전에 오! 에이미 바이러스. 에바에 걸리면 에이미가 되고 얼굴이 에이미가 되고 폭력적으로 변해 끔찍하지. 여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위에가 막혔었어. 저기 앉아있으면 안 됐었는데 안 돼. 빨리 가야겠어. 얼른 피해야 돼요. 바로 여기로 가는 게 더 안전해요. 저기 읽는다고 저기 있으면 떨어질 게 뻔해서. 이 타워엔 꼭대기에, 이 타워 꼭대기엔 에바 안전장소가 있어서 생존자들이 올라가고 있지. 꼭 정상에 가서 꼭까, 꼭 정상까지 가서 살아남아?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이게 에바 타워잖아요. 주황색은 에이미고 으뜸이에요. 이게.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뭐죠 또. 당신은 에바에 걸리지 않았습니까? 네. 에이미 바보? 어, 아니요로요. 뭐야, 저 친구 내려갔는데 안 죽었다고. 잠깐만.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진심 아닙니다. 진심 아니에요. 아우, 뭐야. 밸런스 게임. 아, 야, 이거 가고 싶긴 한데 벌레는 좀. 아우, 진짜 으뜸님이 만든 것 같아요. 이건. 이건 확실히 으뜸님이 만들었어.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나? 잠깐만. 친구 어떻게 갈 거야? 오, 여기로 간대? 어, 둘 다 아니라는 거 아닌가? 저건? 여기로 간다는 건? 아, 뭐야, 저기로 가야 하는 거야? 저 에이미 바이러스여가지고 에이미 타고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여기 피 다 잃을 것 같은데? 안 돼! 아, 피 진짜 달아! 빨리 가야 돼! 어. 어, 이거 나 피 얼마 없어. 아, 근데 여기 나 잘 못하는데. 어, 이거 피해야겠어. 이거, 이거, 나 세 칸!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으, 겨우 했어. 뭐야? 뭐야? 길이 없잖아. 아우, 진짜. 아, 길이 없어. 아니, 길이 없다니까. 어, 에이미 저기도 물려있는데. 요거 하나, 이 친구 못하나? 이 친구도 못하나? 아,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에이미 바이러스가 있어요.
안 돼! 오, 나 죽을 뻔했어. 피 별로 없는데. 아니, 피 많이 있구나. 안 돼. 저것 때문에 우선 가보긴 했거든요. 정상이라고 치고 갔어요, 우선. 아, 진짜 없다니까, 길이? 어? 뭐야? 뭐야? 저기로 가는 거야? 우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로 가는 길이 따로 있나 봐요. 제가 지금 뭐가 뭔지 하나도 몰라서 이 친구 한번 따라가 볼게요. 혼자 잘 가니까. 친구야, 같이 가. 아까랑 같은 길로 갈게요. 이거 진짜 아닙니다, 에이미님. 진짜 아닙니다. 벌레 뽀뽀. 아, 저는 아예 둘 다 안 하고 싶어요. 진심도 아니지만. 여기로 가야지, 친구야. 뭐야, 저기로 되는 거였어? 어, 저기 한쪽만 되는 줄 알았네. 이 에바타워가 있는지는 몰랐어요. 자, 여기 친구랑 같이 가야 할 것 같아요. 에이미. 어, 안 돼! 어, 뭐야? 살았어. 두두두두 못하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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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 떨어져. 와, 뭐야! 화면이 이상해요. 오, 이거 뭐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그래서 요거 에바타워는 못 깨는 걸로 결정이 되었고요. 아, 어, 어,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올게요. 아니, 이거 깨는 사람 있어요? 이거 진짜 어렵네. 어쨌든 안녕. 음, 음, 음.